바벨론이 무너지고 이제 다리오라고 하는 메대의 왕이 이렇게 나라를 세우게 됩니다. 그런데 다리오하고 이게 고레스하고 조금 헷갈려요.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다리오하고 고레스의 관계는 외삼촌과 조카 사이예요. 그런데 또 이 외삼촌이 자기 딸을 조카 고레스와 결혼을 시켰으니까 또 장인이 돼요. 그래서 이 다리오가 고레스가 자기 조카이면서 사위인데 자기 딸을 시집 보내면서 선물로 메대라고 하는 이 나라를 그냥 아예 선물로 줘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한 나라에 다리오가 있는데 다리오는 나이가 62살이었고 이 고레스는 40살이었거든요. 다리오가 왕이지만 실질적인 왕권을 행사한 사람은 고레스였어요. 그래서 다리오하고 고레스는 무슨 관계일까? 외삼촌과 조카, 장인과 사위. 그래서 둘이 하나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리오가 이제 바벨론을 무너뜨리고 이 큰 나라를 세웠잖아요. 그런데 120명의 그 지도자들을 세우게 됩니다. 그냥 아주 쉽게 표현해 보면 워낙 땅이 넓으니까 우리말로 하면 도지사를 120명 세웠다는 거죠. 그리고 우리는 국무총리가 한 사람이지만 국무총리를 셋을 세웠다는 거예요. 그런데 국무총리 셋 중에 누가? 다니엘이 제일 똑똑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니엘을 총리들 위에 올려놓고서 이 나라 전체를 다스리고 통치하도록 했는데 총리와 다른 도지사들이 기분이 나쁜 거예요. 왜냐하면 13절 말씀 보면 왕이여, 사로잡혀 온 유다 자손 중에, 사로잡혀 온 유다 자손, 이게 뭐예요? 차별하는 거거든요. 저놈은 우리 이 동네, 우리 동네 이 본토배기가 아니고 저놈은 저쪽에 조그만 나라 남유다가 망할 때 포로로 끌려온 놈이라는 거예요. 굴러 들어온 돌이라는 거예요. 근데 굴러 들어온 돌이 우리들 머리 위에 있으니까 기분이 나빠진 거잖아요. 그래서 모함을 하는 거예요. 정적을, 정치적인 대적자를 지금 제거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런데 이 행정 업무가 워낙 철저하고 법인 카드를 줘서 마음대로 쓰라 그러는데 하나도 안 쓰고, 이 도대체 뭐 뇌물을 받고 사인해서 뭘 해준 것도 없고 아무리 봐도 트집 잡을 것이 없어요. 그래서 5절 말씀 보면 그들이 모여서 회의를 하는데 다니엘은 그 하나님의 율법에서 근거를 찾지 못하면 고발할 수 없다. 이 말의 의미는 뭐냐 하면, 우리는 마르둑을 믿고 벨을 믿고 쿠신을 믿고 여러 신들을 믿지만 다니엘 저놈은 하나님을 믿는다. 이 하나님을 믿는 신앙생활을 트집을 잡지 않으면 다른 방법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왕 앞에 나아갑니다. 왕이여, 만수무강 하옵소서. 그리고 하는 말이 뭐냐 하면, 오늘부터 30일 동안에는 왕 외에 다른 신이나 다른 사람에게 무엇을 구하면 그 사람을 사자굴에 집어넣자는 거예요. 그러니까 왕을 뭘로 올린 거예요? 신의 존재로 올린 거죠. 왕의 이름으로만 기도하라는 거예요. 왕이 신이 되는 거예요. 높여짐을 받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다리오 왕이 들어보니까 기분이 좋아졌어요. 그래, 그럼 그렇게 하자. 그러면 좋으시면 얼른 조서를 쓰고 거기다 사인을 하고 도장을 꽝 찍어 주십시오. 왕이 서명을 하고 도장을 찍으면 이건 하나의 법이 되는 거예요. 아무도 못 바꿔요. 그래서 도장을 찍어서 법을 반포를 했습니다. 그런데 10절 말씀 보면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여기서 다니엘의 고민이 시작되는 거예요. 야, 오늘부터 30일 동안 늘 내가 살면서 매일 하루에 세 번씩 예루살렘을 향해 열린 창문, 예루살렘 방향으로 있는 창문을 열어놓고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하루 세 번씩 기도했는데, 내가 이거 기도하면 이 왕이 정한 법을 어기는 건데 어떻게 하지? 오늘부터 30일만 기도하지 말까? 뭐 오늘부터 30일만 기도 안 하고 31일째부터 기도하면 뭐 또 상관없으니까. 유혹이잖아요. 왜? 왕의 법을 어길 거냐? 하나님을 향한 내 믿음을 지킬 거냐? 둘 사이에서 고민하지 않아요. 그냥 예전에 하던 대로 하루에 세 번씩 기도를 합니다. 그런데 다니엘을 제거하려는 정적들이 사람을 붙여놨어요. 24시간. 다니엘이 뭐하나 그러다가 기도하는 것을 딱 사진 찍고 딱 녹음하고 그래가지고 경찰을 보내가지고 잡는 거죠. 그리고 왕에게 나아가서 이제 고발을 하는 거예요. 왕이여, 오늘부터 30일 동안 왕 외에 그 어떠한 신에게 사람에게 구하면 사자굴에 던져놓기로 하지 않았습니까? 그랬지.
이 남유다 땅에서 포로로 잡혀온 다니엘 이놈이 하나님께 기도했다는 거예요. 14절, 왕이 이 말을 듣고 그로 말미암아 심히 근심하여 다니엘을 구원하려고 마음을 쓰며 그를 건져내려고 힘을 쓰다가 해질 때에 이르렀다. 이 말의 의미는 뭐냐 하면, 아, 내가 속았구나. 저놈들이 다니엘을 제거하기 위해서 못된 계획을 꾸몄는데 내가 그만 그 악한 꾀에 넘어갔구나라고 하는 탄식이에요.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면 다니엘을 구원할 수 있지? 어떻게 하면 좋지? 하루 종일 애를 썼는데 방법이 없어요. 해가 집니다. 또 신하들이 몰려와가지고 왕이요, 왕이 사인하고 도장 찍어 반포한 법인데 즉시 시행하라는 거예요. 어떻게? 다니엘을 사자굴에 던지라는 거예요. 왕은 어쩔 수 없이 16절, 왕이 명령하매 다니엘을 끌어다가 사자굴에 던졌어요. 그런데 왕이 다니엘을 향해 이렇게 말합니다. 16절, 네가 항상 섬기는 너희 하나님이 너를 구원하시리라. 이것이 다리오 왕의 속마음인 거예요. 입으로는 사자굴에 던져라 명령하지만 속마음은 다니엘아, 내가 믿고 섬기는 그 하나님이 너를 구원해 주셨으면 좋겠다. 너 살았으면 좋겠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사자굴에 던졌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다가 돌을 덮고 거기다가 왕의 도장과 신하들의 도장을 꽝꽝 찍는 거. 왜? 다니엘의 친구들이란 누가 다 문 열고 돌을 치우고 다니엘을 구해갈 것을 염려해서요. 그리고 18절 말씀 보면 왕이 궁에 돌아가서 밤이 새도록 금식하며 그 앞에 오락을 그치고 잠자기를 마다하니라. 잠도 못 자는 거예요. 왜? 다니엘을 향한, 다니엘이 죽으면 안 되는데, 다니엘이 죽으면 안 되는데 밤새도록 그러고 있다가 새벽 동이 트자마자 그냥 뛰어가는 거죠. 그리고 큰 소리로 외칩니다. 다니엘아, 다니엘아, 살아계신 하나님이 너를 구원하였느냐? 그런데 이 돌멩이 아래에서 왕이여 만수무강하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서 사자의 입을 꽉 닫아놨다는 거예요. 나는 왕에게 아무 죄도 어떠한 손해도 끼치지 않은 것을 아십시오. 그래서 야, 문 열어. 그래서 돌을 씌우고 다니엘을 끌어올립니다. 그리고 화가 났어요. 여봐라, 다니엘을 참소했던 그 신하들과 처자, 아내와 자녀들을 다 끌고 오너라. 그리고 사자굴에 던져놓으니까 몸이 굴에 떨어지기도 전에 사자들이 달려들어서 다 물어뜯어 죽였다는 거예요. 이 바벨론과 바사에 전해져 오는 이야기를 보면 그때부터 사자를 잡아다가 우리에 가두어뒀다 그래요. 그리고 때로는 정말 못된 나쁜 신하들은 사자굴에 던졌다라고 하는 그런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이제 25절부터 28절까지 다리오 왕이 새로운 조서를 내리는 거예요. 그 조서는 뭐냐 하면 다니엘이 믿는 하나님은 살아있다는 거예요. 다니엘이 믿는 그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니까 어느 누구도 다니엘이 믿는 그 하나님에게 범죄하지 말라는 거예요. 죽이기도 하고 살리기도 하고 높이기도 하고 낮추기도 하고 그 하나님을 경외하라고 명령을 합니다. 그래서 28절 보면 다니엘이 다리오 왕의 시대와 바사 사람 고레스 왕의 시대에 형통하였더라. 그래서 다니엘은 주전 605년에 포로로 끌려갔고 3년 동안에 바벨론 공무원 학교에서 공부를 하고 그리고 고위관직에 올라서 무려 70년 가까운 긴 시간 동안 바벨론 제국과 그 다음에 메대 고레스 왕이 다스리는 그 시대까지도 고위 관리로서 일했던 사람이 바로 다니엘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도 다니엘과 같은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순간 선택을 결정해야 되는 순간들이 우리 삶에 와요. 이렇게 하면 하나님이 미워할 것 같고, 이렇게 하면 사람들이 주변에서 나를 싫어할 것 같고, 그럴 때 우리는 선택을 해야 돼요. 하나님이냐, 눈에 보이는 사람, 법이냐. 바라고 소망하는 것은 다니엘처럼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굳게 지키고 믿음의 길을 잘 달려갈 수 있는 귀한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